안녕. 자, 이번 시간에 이거 한 주의 주식 썰. 네, 마왕입니다.
<laughs> 김재예요.
망이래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거 안 해도 돼요. 밑에 노란 방 들어오시면 우리가 말한 것들에 대한 책임지고 컨설팅을 해드리니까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는 뭐가 오를까? 그러니까 다음 주.
다음 주죠? 네.
자, 그냥 다음 주 그냥 딱 봐서 그냥 다 필요 없이, 세트 필요 없이 뭐가 오를까를 딱 집어보세요.
SM그룹들.
왜?
왜?
Why?
딱 집으라면서요.
왜? Why?
차트상 자리가 좋아요.
어우, 좋아요. 대표적으로?
SM 라이프 디자인.
아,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예전에 또 미나리 때 한번 또 난리가 났었죠.
아, 그렇죠. 그때 제가 추천을 했는데 한 40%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진짜 SM 라이프 디자인은 뭐 차트가 좋긴 좋다. 딱 상승하고 딱 그거네.
<laughs> 뭐요?
상승하고 딱 눌림이네.
정확한 눌림이다.
SM 라이프 디자인. 근데 이유가 차트가 좋다는 게 끝이야?
또라고 하면요. 네, 당연히 차트 같은 경우는요, 모멘텀적으로 가는 것도 있지만 차트를 먼저 만들어놔야 가겠죠. 차트는 선행을 합니다. 계속 움직이는 건데 우선 가격적인 부분도 이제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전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주식을 오래 하셨던 분들은 차트를 거의 맹신을 하죠. 맹신을 하는데 모멘텀까지 좋다. 그러면 뭐 매수 들어가는 거죠. 뭐 풀 매수.
나는 이게 좀 약간 어느 부분 좀 올라가 있는 부분들로 제가 추천을 하는 것도 있고 눌림으로 추천하는 것도 있는데, 하나는 5G 장비 딱 냄새가 나요.
오늘 네이블이 상한가 가면서 5G 같은 경우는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메타버스를 구현하기 위해서 5G가 무조건 필수 조건인데 지금 5G 관련주들이 많이 눌려있죠. 많이 조정을 받으면서 눌려있는데 지금 5G를 들어가도 괜찮다. 조금 스윙적으로 봐서 좀 더 하반기 쪽으로 본다면 5G를 들어가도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5G는 간다라고 난 보이고, 5G를 하게 되면은 그거를 구동할 수 있는 거는 하드웨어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드웨어가 있었는데 하드웨어를 만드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유비쿼스라고 있어요. 유비케어 아니고, 그러니까 환자 감시하는 거 말고, 그런 원격 의료 말고 유비쿼스라고 있어요.
네.
유비쿼스는 이걸 참 기가 막 정말 좋습니다. 이게 유비쿼스 같은 경우는 얘는 지금 당장 들어가도 돼요. 이거는 23,000원에 그냥 들어가도 됩니다. 그만 들어가도 되고, 얼마까지 보냐? 32,000원까지 봐요. 그러면 얼마야? 거의 40%가 넘죠. 이건 저는 갈 수밖에 없다고 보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뭐 많이 사도 돼요. 진짜 이거 사도 됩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돈이 없죠. 네, 전 돈이 많아서.
네.
자, 얘는 우선은 실적 자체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얘네들이 뭐 하냐면 하나부터 열까지 B2B 사업이에요. B2B 사업이 있고 B2C 사업이 있어요.
B2B는 기업 대 기업으로 파는 거고 B2C는 기업과 고객이 파는 거예요. 근데 얘는 B2B밖에 안 하거든요. B2C가 아예 없어요. 그럼 B2B의 매출로만 어찌 1,000억이 나고 영업이익이 한 190억, 뭐, 그러니까 작년에, 재작년에 2019년도에 120억이었던 게 2020년도에 190억으로 늘었고 올해는 당연히 더 늡니다. 왜냐면 얘네들이 기업에다가 5G의 장비 세팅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런 것들 서버실이라고 하죠. 뭐 물론 클라우드가 있으면 그게 없어진다고 하지만 자체적인 그런 것들은 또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하는데 이런 것들은 어쨌든 5G가 바뀌면 4G도 어떻게 보면은 단계별로 있었어요. LTE 또 LTE-A, LTE-A3 밴드 이렇게 가면서 속도, 다운로드 속도가 뭐 3분대에서 1분대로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그러면은 5G라고 안 하고 LTE-A Super Ultra Power라고 하면 되지 5G라고 아예 바뀔까요? 장비가 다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예 하드웨어가 바뀌니까 이름도 바뀌는 거예요. 주파수도 바뀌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 거기에 맞는 기기들로 교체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컴퓨터를 만들 때 메인보드가 펜티엄 3를 하는 게 펜티엄 4로 바뀌었는데 메인보드 지원 안 하면 펜티엄 4 CPU를 못 끼는 거예요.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을 바꿔야 되는데 통을 바꾸는 게 분기별로 들어가는데 이번에 돈이 들어가는 거죠. 5G 장비로 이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해랑 내년, 내후년까지 돈을 버는 거예요. 요게 그러니까 그러면 얘가 그 주가에 반영이 됐냐? 대부분의 보면 우리가 생각해봤을 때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 뭐 2차전지 관련 기업들 뭐 이런 것들은 주가에 반영이 돼도 막 한창 소부장 반도체 관련된 그런 소부장들도 막 많이 갔죠. 하나 마이크론 막 갔지. 근데 얘는 안 갔어. 왜냐? 사람들이 잘 모르거든. 그래서 얘는 사놓으면 근데 이제 나는 움직일 거라 이거죠. 그러니까 움직이는데 한번 움직이면은 꾸준히 자기 개발 겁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한 것 중에 간 것들이 많아요. 저 잘하거든요. 주식을 잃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자, 아무튼 유비쿼스라고 있는데 유비쿼스는 지금 바로 들어가기 너무 좋다.
유비쿼스 같은 경우에는 갈 거라고요?
아, 그거 갈 거라고. 너 얘기하라고.
저요? 삼천당 제약도 괜찮아요. 삼천당 제약이 이제 먹는 코로나 약이죠. 먹는 코로나 약을 지금 미국에서 개발하고 있는데 그런 이슈들로 이제 여러 가지 종목들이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엄청 많이 간 게 많죠. 한국 BNC, 뭐 골든 퍼시픽 엄청나게 가고 있는데 한국 BNC는 끝이 없어요.
야, 삼천당제약 엄청 올해 이번 주 엄청 빠졌네. 64,000원까지 찍다 55,000원인데 지금 들어가기 좋다고?
네. 눌릴 대로 눌렸다.
자, 삼천당제약은 차트적으로 뭐 아니면 도네.
아니에요.
아니, 차트적으로 가면 진짜 난리 나게 갈 것 같고 여기서 깨지면 안 되고
깨지진 않을 것 같아요.
깨지지 않을 것 같지만 깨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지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깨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이거 깨지면은 정말 다시 올라오기가 힘들잖아요. 큰 지지 라인은 저항으로 또 깨지면 저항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게 깨지면 거기부터가 또 물린 사람들이 조금만 올라와도 던지려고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깨지면 안 되는 자리예요. 이건 올라오는 거 보고 가도 되지 않을까?
올라오는 거 보고요. 전 오늘 저희는 매수했습니다.
아니, 괜찮은 것 같아. 나쁘지 않아요.
오늘 바로 수익 나는데 저희는 그냥 바로 홀딩했고요. 네. 다음 주 갈 것 같다.
나도 마지막으로 딱 얘기하자면, 아, 요 종목은 진짜 간다. 그 이름하야 대웅.
아, 이거 너무 많이 우려먹는 거 아니에요?
와, 이건 차트가 너무 좋아요. 대웅은 정말 차트적으로 좋죠. 인정?
그쵸.
아니, 횡보를 하다가 횡보를 오래 했고 매집을 했고 올라갔다가 한 번 더 죽이고 이제 가려고 딱 아가리 쳐들고 있습니다.
<laughs>
대가리.
이거 받아먹는 차트죠.
뭐.
이거 우선 사두면 나중에 뭐 존버하면 뭐 언젠간 먹겠죠.
에이.
<laughs> 아니, 횡보 중이라서.
아니야. 다음 주에 간다니까?
근데 대웅제약이 많이 갔기 때문에.
아니, 대웅약이나 대웅이랑 똑같이 움직여, 요즘에는.
아, 그러니까 대웅제약이 더 무거운데 대웅제약이 먼저 갔죠. 네.
좀 더 가긴 했지.
대웅제약이 저는 빨리 더 움직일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
네. <laughs> 무거워도.
대웅제약이나 그 둘 중에 하나는 여러 개 고르시고. 자, 아무튼 난 대웅이 좋아. 대웅이 진짜 이게 영업이익이 막 미쳤죠. 작년 대비해서 지금 7월 29일 기준으로 해서 거의 영업이익이 120%나 올랐어요.
오.
120%. 실적 장세라고 봐도 이거는 가야 되는 거고, 차트로 봐도. 근데 차트로 봐봐. 아직 이 대웅은 지금 현재 차트의 그 가격의 반영이 하나도 안 됐어. 최고 매출을 찍었는데. 그러면은 얘는 가는 거죠. 내가 봤을 때 얘는 38,000원인데 이거 그냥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 5만원까지 봅니다.
오.
5만원까지는 갈 수 있어요.
5만 원이 뭐 전고점이에요? 바로 앞에.
근데 바로 앞에요. 그거 돌파되면 8만원 가는 건데 5만원까지는 그냥 갈 수 있겠다.
아, 진짜 8만 원까지 갈 것 같아요?
나는 <laughs> 8만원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돌파되면 7만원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왜 없는 소리를 자꾸 해요. <laughs>
없는 소리 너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왜냐면 실적이 좋잖아. 그리고 대웅이 갖고 있는 메디톡스와의 그런 견제 그거에서 이겼다기보다 메디톡스에서 합의를 해준 거지.
이겼잖아요.
봐준 거지. 어쨌든 끝난 거지.
그러니까, 네.
그럼 서로 팔아먹을 수 있는 상황에서 좀 그거 괜찮은 거야.
그렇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뭐 당연히 좋고, 사실 이게 소송을 끝낸 이유가 있어요. 외국에 팔아먹으려고 그래요. SK이노베이션이랑 LG화학이랑 소송도 얘네들이 외국에서 장사해야 되니까 서로 합의한 거 아니에요.
아, 그치, 그치. 맞아요.
똑같습니다. 외국에서 소송 중인 걸 가지고 계약을 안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메디톡스도 대웅도 서로 윈윈하기 위해서 메디톡스가 양보를 한 거죠. 이런 말들도 많아요. 대웅 너무 쓰레기 기업 아니냐. 남의 걸 가지고 이렇게 진짜 지꺼 있냐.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정말로 장사를 잘합니다. 정말 장사를 너무 잘하고, 그리고 이런 약재가 끝나면서 지금 앞으로의 그 차트도 너무 좋고, 이 대웅에 대해서 얘기 좀, 대웅을 정말 진입하거나 뭐 들어가고 싶다. 대웅은 추천주로 가격도 좋잖아요. 대웅
그쵸. 뭐 언제 갈지 모르지만 횡보 중이라.
아니야, 간다니까. 다음 주에 또 찍을 때 한번 봐보세요. 그러니까 아무튼 요거는 제가 추천으로 갖고 왔는데, 요거 좀 하시는 분들 노란톡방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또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말했던 종목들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공개적으로 다 답을 해드리니까 뭐 방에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한 주의 주식썰, 내가 봤을 때 굉장히 알찼어. 자, 한 주의 주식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바이.
안녕.